자, 오늘은 제가 단양 구경시장에 왔습니다. 단양 전통시장인데요. 한번 단양 구경시장 구경 한번 해보시죠. 뭐 드세요?
어.
송이? 참송이? 아, 음. 아, 이거 수제 어묵이죠, 사장님?
예.
아, 이제 수제 어묵을 직접 만들고 계십니다. 거의 묘기예요, 묘기. 와. 이건 얼마예요?
하나 오백 원.
오백 원. 아, 맛봐야 되겠다. 하나만 주세요.
따뜻한 걸로 드릴까? 햄 된 거, 맛살 된 거 있는데.
어, 햄, 햄.
햄으로 드릴까?
예. 수제 어묵은 전통시장 오면 꼭 먹어봐야 된다 그래요.
예.
그죠?
케첩 발라드릴까?
예. 좋습니다.
예.
음.
오백 원이야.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이게 지금 바로 오백 원에 먹을 수 있는 수제 어묵입니다.
매운 거 하나 더 섞어가요.
네?
매콤한 거.
이거 매콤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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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사장님 서비스로 또 하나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거기에 좀 늦게 하면 그거다.
음. 야, 이게 지금 이제 어묵이 돼가는 거잖아요, 사장님. 그죠? 아니, 예전에 비해서 확실히 지금 그 구경시장에 사람이 많아진 것 같아요, 되게.
그렇죠.
예. 근데 워낙 관광객들이 많이 오긴 해요.
그렇죠.
예. 한 제가 육, 칠 년 전인가 칠, 팔 년 전에는 그냥 제가 좀 그렇게 잘 안 됐었는데 사-, 빈점포도 좀 있고 했는데 언제부턴가 사람들이 되게 많이, 예, 늘어났더라고요.
예. 그렇죠. 많이 활성화가 됐죠.
예, 맞아요.
다 주위에서 많이 도와줘서 그렇죠.
음. 상인분들이 열심히 노력하시니까 그런 거죠. 예.
야, 음. 야, 이거 매콤한 어묵은 느끼함도 잡아주고 기가 막힙니다. 음. 아, 여기는 또 이제 수제 떡갈비입니다. 이거 수제 떡갈비. 야, 시식하라고 또 이렇게. 이게 또 닭강정. 예. 음. 단양에 오면 또 닭강정을 먹어봐야 됩니다. 예, 닭강정. 음.
달라진 것 같은데?
이건 마늘 넣고. 어, 통마늘이에요, 통마늘. 음.
음.
음. 음. 음. 음. 진짜 맛있습니다. 여기 단양에 오시면 여기 닭강정 이렇게 여기 닭강정 골목 딱 있는데 오셔갖고 닭강정 사셔야 돼요. 정말 맛있어요. 음. 예, 단양에 오면 또 꼭 들린다는 원심 마늘 떡갈비입니다. 이게. 예?
네.
시장에 없는 게 없네요. 이거 노루궁둥이 버섯이에요. 버섯. 찐빵 아니에요. 아, 버섯 시식도 이렇게 막. 음. 음. 음, 맛있다. 음. 아, 완전 맛있는데.
너무 눈이 행복해.
와. 달고나 예전에 우리 왜 뛰기라고 해요, 뛰기.
네네네.
그래갖고 막 진짜 놀이터에서 막 뛰고 그랬었는데.
어,
이거 고구마.
어, 저는 비트 주세요.
비트. 이게 이제 이렇게 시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어, 좋다.
많이 드세요. 아, 그거 필요해, 어머니.
음.
귀가, 귀가.
고구마, 다, 고구마 다시마.
응? 네, 이건 고구마고 이건 다시마예요.
다시마 튀긴 거 아시죠? 그런 거랑 비슷한 거예요, 이거 튀겨요.
맛있어요, 그러면.
네.
먹어보니까 먹을만한 것 같아요, 선생님.
고구마, 고구마.
음.
야, 우리가 손님들을 몰고 다니네요.
음.
네.
음.
음.
여기서 튀긴 거예요? 직접?
음.
영양간식이다. 가보시죠.
건강한 음식. 음. 만두가 이렇게 양쪽으로 다 속이 터져 있어요. 특이한 모양.
이야.
아, 네.
이제 먹을 게 나오면 없대죠.
텐션 치워야 되겠네요.
네.
나 이거 많이 좀 다운돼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음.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올라갑시다.
Unbelievable!
아, 색깔부터 너무 이쁘다.
<laughs> 이야, 이게 지금 만두가요,
오! 예.
네네네네.
한 가지 종류가 아닙니다. 자, 맞춰볼까요?
예.
김치, 마늘,
그렇죠. 맞춰볼까요?
It's the 고기.
아, 네, 고기, 저 고기, 고기.
예, it's the 고기.
네, 맞아요.
와우.
오,
아, 알죠. 색깔 보면 압니다.
음, 이거는 뭘까요?
똑똑해. 갈비! 맞아요.
그렇지요.
오, 이건 뭘까요? 새우!
아, 아.
<laughs> 어, 이거 너무 맞추기 힘들었어요. 과연 이 꼬리가 뭘까?
네네네네.
너무 궁금했단 말이에요.
네네네.
김치 먹고 싶었는데.
그러면
아하, 난 김치.
저는, 네.
난, 난 김치도 먹고, 난 새우도 먹고 다 먹을 거야.
다들 하나씩.
하나 골라요, 하나만.
알았어, 하나만.
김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갈비!
아, 깜짝이야.
아, 그래?
자, 김치 갑니다.
네. 제 갈비 면도. 어때요? 어때요?
왜 이제서야 나를 이거를 마, 마, 맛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맛있는 거를.
그러게 말이야.
진심 화났어.
너무 화나는 건 왜 이제서야 내가 이 만두를 먹었을까?
네. 네네. 네네.
정말 많은 만두를 맛봤지만
어.
네네.
음, 음.
저 사실 이 만두 구경시장을 와봤는데 처음 먹어보는 거예요.
어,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오.
만두가 지금 온다.
와.
매콤한 김치의 향이 오고요.
네네.
아!
네네네.
고기.
네네네. 어때요? 어때요?
에이, 아, 진짜, 진짜. 뭔지 알죠, 이거? 응?
와, 억울해.
억울하지?
진짜 억울해.
오,
속이 촉촉합니다.
네.
수분을 머금고 있어.
오,
그리고 여기 마늘이 끝에.
오.
야,
마늘 향이 나요?
나 여기 있어.
피고 올라와요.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 나 무슨 말 할까, 거, 무슨 말 할까, 막, 막 기대가 돼요.
기대 반 걱정 반입니다.
어, 그렇죠. 우리 채은 씨. 아, 정말 삼삼한 표정 짓고 있어요. 이제 온다. 어, 여봐, 여봐, 여봐. 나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야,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어, 아니, 아니, 진정하세요. 아니, 아드님 지금 살이 빠지게 생겼어.
예. 그러니까요. 간장에 찍어 먹으면 단짠의 맛에 빠질 수가 있다 이 얘기예요.
음.
음.
반 남겨놓고 하나 더 넣으면 너무
새우, 새우 살아있는데, 이거? 음? 새우가 살아있어.
아, 계속이요?
네.
또 움직여요?
얘가 움직여. 내 입안에서 막 놀고 있어요.
어우, 와우.
내 입안에는 바다야. 난리 났어. 음, 또 났어.
<laughs> Under the sea. Under the sea.
음.
바다로 들어갔군요.
야, 새우도 진짜 좋은 걸 쓰시네요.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네네.
아니, 재료에 신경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네네.
음, 그 재료 엄선하는 우리 사장님만의 기준은 뭘까요?
그래서 그 최고의 좋은 재료를 선택하고자 항상 신경 쓰고 있습니다.
아.